좋아요. 그러면 내가 재미있는 얘기로 예를 하나 들어줄게요. 잘 들어봐요. 머슴한테 볏짚을 옮기라고 시켰어요. 이거 중요한 일이 아니에요? 그렇죠. 중요한 일이죠. 그럼 그 볏짚 하나를 제대로 옮기지 못해서 불이 붙은 거예요. 이거 어떻게 설명할까? <laughs> 아, 나이씨. 그렇게 집 한 칸이 날아갑니다. 아니 이게 무슨 상황이야? 어? 가장 하찮은 일 때문에 이렇게 중요한 일을 망치면 내가 당신들이랑 일할 이유가 있나? 아니요, 전혀 없죠. 나는 뭐 사람을 믿어서 여기까지 온 것 같아? 아니야. 난 사람을 사람으로 안 봐서 여기까지 온 거야, 여러분. 여러분들이 머슴이고 저 뒷집 닦는 사람들의 볏짚이에요. 알겠어요? 난 그래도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서 실수해도 꾹 참고 이해해주고 용서해 줄게요. 대신 젊을 때 좀 열심히 일해서 성실하게 견뎌봐. 난 왜 자꾸 사과나무를 심는지 모르겠어. 내일이면 당장 없어질 지구인데, 안 그래요? 우리 잘합시다.